당장 전현 주둥이부터 닫아놔. 조져.
압도적 강함에 모두가 얼이 빠지는데 일주일 후
너 뭐야?
오빠들은 회사 지분 5%씩 챙겨주셨다면서요? 그럼 저는요?
뭐? 주식을 달라고?
주제에 넘볼 걸 넘봐야지.
난 왜 안 돼?
여자는 시집이나 잘 가면 그만이야. 허튼 생각 말고 미라처럼 매일 명품백이나 수집하며 놀아. 결혼할 땐 두둑히 챙겨줄 테니 주제넘은 욕심 부리지 마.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거절한다고? 저도 아빠 딸이고 최씨 가문 사람이에요. 왜 차별하세요?
출가 외인들 년한테 무슨 주식을 줘? 안 그래?
안 될 건 또 뭐야? 우리 마을에선 떡을 머리 수만큼 공평하게 나눠 가진다고.
좋다. 정 그렇다면 다음 주부터 과학기술고에 다니게 될 텐데 첫 시험에서 전교 10등 안에 들어라. 그럼 네가 원하는 대로 해주마.
아빠.
어차피 못해.
전국 수재들이 모이는 곳에서 전교 10등? 꿈도 꾸지 마.
언니는 기초가 일도 없어서 수업 첫날부터 개쪽팔 텐데.
잠깐, 거기 교장 선생님이 우리 마을에 신병보호 요청했었지? 이거 잘하면 길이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이만큼 기회를 줬으니 이제 네 능력을 보여봐.
좋아요.
수정의 첫 등교날 때맞춰 나타난 멸치와 미라.
무시하자.
거들먹거리며 다가와서는
얘가 소문의 친딸? 쯧쯧, 옷고락선이 봐라. 촌티가 줄줄 흐르네.
좀 역겨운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급발진하는 멸치.
너 때문에 우리 미라 기분 잡쳤잖아.
아침부터 못생긴 얼굴 들이밀지 마. 토 나올 것 같으니 비켜줄래?
무시하는 수정. 한번 개겨보는데 깨갱하는가 싶더니 이 상황이 즐거운 미라.
그 손 치워.
한 번 더 생각해볼래?
가짜나 웃음이 새어나오고
오늘부터 인연은 투명인간이다. 누구든 말 걸거나 도와주는 놈 있으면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뭔 말인지 알아들어?
수정의 인내가 한계에 다다른 그 순간
다들 서서 뭐해? 수업 시작한다. 앉아.
시작된 아이들의 집단 따돌림.
유치한 게 귀엽네.
시도 때도 없이 성가시게 구는데 교장실 앞
안 계시나?
거기 누구야? 어서 나가지 못해?
단박에 알아보는데
수정이 아니냐? 그때 네가 날 구해주지 않았다면 내 목숨도 이 학교도 없었어.
수정은 자초지종을 설명하며 도움을 요청하는데
그래, 전국 최고의 과외 선생님들을 붙여주마. 그들과 함께라면 전교 10등은 식은 죽 먹기야. 다만 걱정되는 건
걱정 마세요. 제가 한번 마음먹은 건 반드시 해내고야 말거든요.
다음 날부터 시작된 특급 과외. 선생님의 열정만큼 수정의 집념 또한 대단한데
너 용기 말 까먹었어? 뭔 봉변을 당하려고. 얼른 이리 와.
아랑곳하지 않는 수정. 미라의 연락을 받고 아무도 없는 체육관에 들어서는데
어머, 미안해 언니. 미끄러졌네.
어머, 나도 미안. 일부러 그랬어.
되로 주고 말로 받는 미라.
아파, 너무 아파.
사과해. 지금 당장.
잘못한 게 있어야지.
여기 CCTV 고장 내놨어. 널 구하러 올 사람은 없단 말이지.
그냥 좀 좋게 좋게 가자.
난 여자라고 안 봐준다.
공부하느라 몸이 근질거렸는데 한꺼번에 덤벼볼래?
당장 전현 주둥이부터 닫아놔. 조져.
압도적 강함에 모두가 얼이 빠지는데 8편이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